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뭐 뉴스 보니까 뭐 대법원에서 뭐 박근혜를 갖다가 뭐 징역 30년인데 22년을 주라주니 뭐 개소리 틀어샀대. 그리고 뭐 사면을 하니 안 하니 헛소리 해산데, 사면이란 것은 씨발 범죄자한테 어울리는 말이고 통하는 말이지, 어디 박근혜가 무슨 사면이고 무죄지. 이 문재인 이 새끼 이것들은 일당들은 이제 앞뒤가 안 맞다. 뭐 특히 뭐 여성을 뭐 특별하게 존중한다 뭐, 문재인 존중한다 뭐 여성을 특별하게 보호를 해야 된다 뭐. 이 새끼들 퍼먹 얻을 적이 막 그 개나발 줄이 들어잡고. 그럼 박근혜는 그러면 씨발 그 남자가 그러면 여자가 아이가. 이 새끼들 진짜 더러운 새끼들. 이것들 일 잘하는 대통령 가다 처해놓고 저거는 밥이나 처먹고 떡국이나 처먹고 이 새끼들 목구멍이 잘 넘어가나 김정숙이. 이 더러운 년, 아이고 씨발 독재 마누라 같은 게. 이 새끼들은 여성을 우대하는 거는 딱 정확해. 뭐 포가 안 났나. 그 박원순 한번 봐봐라. 집 밑에 있는 부하 직원을 갖다가 달가지에다가 씨발 허벅지에다가 키스를 하고 지랄빼고 성추행이나 하고, 저가 잡아먹을 때만, 저가 성추행할 때만, 저가 강간할 때만, 그때만 씨발 여성을 우대하지 어디 여성을 우대하노? 이 개호로 새끼들 말하는 게 이 주둥아리 트는 거하고 앞뒤가 한 번도 안 맞다 이거. 이 개새끼가. 어이 문재인, 그리고 김명수 대법원장 놈 잘 들어봐라. 야 이 새끼들아, 너그 팬들은 왜 안 잡으였노? 대한민국 국민이 다 안다 이거. 노무현 마누라 그 할망구 그 70억 받은 거 다 안다 이거. 그럼 왜 안 잡으였는데? 요즘 돈을 치면 한 700억 안 되나? 씨발 박근혜 죄 없는 사람을 잡아해놓고 너거는 씨발 범죄자들은 뻗어시 씨발 개폼 잡고 그래 되나? 김명수 이 새끼 이거 진짜 더러운 새끼네 이거. 내일 죽는 날이 있어도 얼마 정직한 법을 집행을 해야 될까 이거. 뭐 박근혜 뭐 어째? 이 개놈의 새끼 이거. 문재인 이 새끼 이거 진짜 이 수상한 놈이라. 이 새끼는 댓글로 막 무조건 무조건 조작한 놈들 아이가 이거. 노무현 또 어떻게 죽었는지 재조사를 해야 된다. 다음 대통령 되면 이제 분명히 문재인처럼 재조사를 해야 된다. 씨발 누가 밀어서 죽었는지 알 수가 있나 그거. 대통령 처먹으려고 워낙 조작을 많이 한 놈들이니까네. 의심해볼 수가 있나. 이 개놈의 새끼들 일 잘한 사람은 그 가다 열어놓고 뭐고 이거. 어이 국민의당, 이 씨발 국민의당인가 국민의힘당인가 족당인가 이 호로 새끼들. 너가 한때는 너가 박근혜한테 뭐 어쨌노? 홀고 빨고 안 했나 박근혜를. 씨발 다 죽어가는 없어지는 당을 갖다 살리나 할까네. 그리고 같은 식구 아이가. 그리고 두목 아이가. 두목이 교도소 갔으면 너거는 뭐 어째야 되노? 너 옷 다 벗었고 때려쳐야 되지. 이 호로 새끼들 역적질 앞제비질이나 하고 문재인 그 독재 앞제비질이나 하고 인기팔이나 하고 이 호로 새끼들. 내가 호맹하기 싫다 들어봤어 내가. 이 새끼들 이게 먹고 일 잘하는 사람을 갖다가 그 안에 가다 놓고 박근혜가 22년을 징역을 줬다. 그러면 씨발 문재인 이 새끼는 지금 대한민국 사고 책임질 게 얼마나 많노? 220년 줘도 씨발 나는 화 안 풀린다. 내가 판사 같으면 이 새끼 사형시키 뿐다 이거 문재인 새끼야. 그리고 문재인만 사형시키니까 그 일당들 전부 다 사형시키 뿐다 나는. 이 호로 새끼들. 국민힘당 이 새끼들 말이야. 홀골 빨 때는 언제고. 다 때리 차뿌야 될까가. 너가 있어나 없어나 이 문재인 독재 이 새끼는 지 마음대로 독재로 가는데 너 있으면 많어. 국민 세금만 축내지. 호로 새끼들. 정신 좀 차려라 이 개새끼들아. 여러분, 4년 동안 문재인 일마가 얼마나 많이 저질렀습니까? 나라를 개판 안 만들었나? 이제 결국은 이 나라가 망한다는 뜻이다. 베네수엘라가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니다. 곧 우리가 그럴 된다. 문재인 일마 때문에 <laughs> 지금 빚이 얼마나 됐습니까? 이 새끼고. 이 새끼고는 뭐 생각 대가리 속에 이거 뭐 북한 뿐이 돼 있나? 그런데 일마가 진짜 북한 인민들을 생각하면은 나는 그거 인정한다. 이 새끼만의 이념적인 같은 그 북한 그 살인마, 그 새끼 누구 그 김정은이 김여정 이것만 존경하지 다른 건 존경 안 한다. 이 새끼 인권 변호사라는 건 순 가짜다. 본래 이 새끼들은 전부 다 뭐 가짜이가 뭐 전 위조로 해가 이 새끼 학벌도 전 가짜끼다 이거. 조국한테 돈 주고 샀기나 막 그랬기다. 이래 망하는 것은 어떤 결과가 오노? 이 자빨 년놈들 잘 들어라. 너가 20대, 30대, 40대 너 결국은 이제 너가 평양에 씨발 몸 팔러 갈 끼다. 신의주에 노가다로 갈 끼다. 한번 봐봐라. 딱 그래 된다. 한번 봐봐라. 씨발. 나라가 망하는 게 뭐 때문에 망하는데. 옛날에는 IMF가 왔으면은 막 그때는 극복할 수가 있었다. 막 한 번이니까. 안잖아. IMF 오기나 뭐 나라 망해보면 절대 극복할 수 없다. 우리가 지금 베트남이나 태국이나 필리핀에 다 노가다로 가야 된다. 몸팔로 가야 된다. 베네수엘라, 그리스 사람들이 씨발 이물이 모자라더라. 뭐가 모자라더라. 쓰레기통 디비고 밥 좋아 처먹고 몸팔로 다닌다. 그 10,000원에 판단다. 이 김이 씨발 정신 좀 차리라. 대한민국에서 경험하지 못하는 이 독재 정권, 문재인 정권 경험해 보니까 어떻습니까? 참 한심 안 합니까? 이거는 독재도 이런 독재는 없다. 70년도에 80년도에 운동권 학생들이 교도산에서 데모하고 가함지되고 이래도 그 당시에는 그 정도는 자유가 줬다. 지금 저것만 자유 있지, 저것만 표현의 자유 있지 자유 없다. 그리고 대통령 마누라는 년이 그 한번 보십시오. 저거 남편 그 바지 같은 놈 그 덩어리 얻고 그 개지를 하고 국민 혈세를 가지고 지 마음대로 씨바 사치에 눈이 어두워가지고 관광 사치 아이가 그것도 지 마음대로 씨바 오라 하는데도 씨바 어디 인도고 조시고 어디 온데 쳐돌아다니고 지가 어디 뭐 국무총리가 지가 뭐 대한민국 대통령 둘이가 이 망할 년 이거 진짜 씨바 내가 한번 봐봐라. 김정숙이 문재인 봐봐라. 너그 말을 홀딱 베껴가지고 뭐 볼 건 없지만 또 그래도 내가 딱 나체 사진 참 표창원이 이 새끼 고맙다. 표현의 자유고 진짜 좋네.
내가 그 조국 마누라부터 해가지고 있지. 표창원 마누라, 문재인 마누라, 이낙연 마누라, 정세균 마누라. 내가 너그 씨발 대가리들 내 마누라 싹 내 마음대로 그려가지고 내가 그래 할 기다. 내가 오늘 봤는데 씨발 그 박근혜 나체 사진을 갖다가 국회의사당 걸어놓은 걸 자세하게 보니까 그거다 뭐 지를 또 앞에다 그 중요한 부분에 지를 놔놨대. 뭔 뜻이고 이거 호로 새끼들아. 내가 그거보다 더 더럽게 내가 표현을 한번 해볼게. 이 호로 새끼들. 참 표창원. 그리고 또 하나 있었다. 김명수 마누라 이 개새끼. 너 마누라 없으면 내가 너 딸이라도 할 것이고, 표창원도 내가 씨발 너 딸이 있으면 내가 딸부터 할 기다. 이 호로 새끼들이. 이게 표현의 자유도 너만 있지 씨발 일반인들 있나? 이 독재 이 개놈의 새끼들 이거. 아니 문재인 일마 이게 가짜다 보니까 이제 지 밑에 일하는 인간들 연놈들 이제 민주당 연놈들 전 가짜다. 전 위조범들이다. 여러분 알지? 이 새끼들은 일하는 거 밥 처먹는 거 저 많아 이것도 전 가짜일 기다 이거. 이 호로 새끼들. 이번에 그 김학의 그 사건 한번 보십시오. 김학의 그 사람 어째 됐습니까? 뭐 이래도 무혐의 저래도 무혐의 다 받았는데도 그래도 뭐 과거 진상조사니 개씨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결국 그 김학의 그 사람 딸 그 자살해 안 죽었습니까? 여러분들 알지야? 이 새끼 이거 문재인 이 새끼는 완전 살인마다. 이거는 한 놈 두 놈 죽인 게 아니다. 국민을. 지 자식이 대한민국 국민이 그 원수 김정은 살인마한테 총에 맞 죽어도 이 새끼는 절절절 웃는 거 여러분 다 알지야? 이번에 그 김학의 어떻게 됐습니까? 그 뭐 태국으로 더러워서 씨발 뭐 태국으로 뭐 갈라 안 했겠나? 갈라 했는데 그 이거 박근혜 정부에 쫓겨 있었다고 했지. 이거 이 복수해야 되거든. 박근혜 정부 있은 거는 저는 원수라 이 새끼들 민주당 연놈들은 이유가 있는 원수로 해야 되는데 이유도 없는 걸 가지고 있지 막. 씨발 급하니까 뭐 짜겠노 뭐. 가짜 그 부동산 경매하는 그 사건 번호를 들이대가지고 잡아가지고 교도소 잡아연다 이거. 대한민국이 지금 전 4년 동안 한 건 전 뭐 가짜다. 전 위조라 해가지고 김경수 이 새끼 위조 보면 또 그대로 있지. 이 나라 꼬라지 한번 보십시오. 대통령 마누라 꼬라지. 이야, 대통령 마누라 친구, 국민들, 서민들은 말이야. 집 두 채만 가 있으면 씨발 벌금을 세금 폭탄을 많이 이렇게 공갈 치놓고 저거는 집을 몇 채서 안 가 있습니까? 손혜원 건년 그거는 뭐 인연이 또 유튜브 한다다 이거. 이 썩은 년 이게 참 이거 집을 스물 몇 채를 사고도 당당하단다. 나는 뭐 목포를 위해서 씨발 목포를 위하면은 씨발 위법을 해야 되나 이 양아치 같은 년아. 이런 년 유튜브 하는데 뭐 구독자도 많대. 20몇만 명 돼. 물론 다 자빨들이겠지만. 이 호라 이게 뭡니까 이게. 권력을 갖다가 뭐 때문에 줬습니까? 나라 일을 육가원칙을 잘 진행해라고 권력을 주나니까 이 하는 꼬라지 한번 보십시오. 문재인 일마일 그런 거 없다. 복수순뿐이다. 4년 동안 빚내가지고 개사로 주고 온 자영업자들 다 망하게 해가지고 망하게 해야 그 개사로 주면 효과가 있을까 이가.
이 새끼 문재인 일당들, 문재인 근처에 있는 이 새끼들 전부 다 나중에 다 잡아가지고 농장에 있지, 개농장에다가 잡아야 된다. 개사로 잘 준다 이가. 그런데 잡아야 된다. 종신형으로. 문재인, 이 호로 새끼, 니 좀 정신 좀 차려라. 니 진짜 앞뒤가 안 맞다. 진짜 육가오층 법을 배웠다는 놈이 이게 뭐고, 추미애가 1년 동안 나라 망하게 하고, 니는 4년 동안 나라를 망하게 하고, 일 잘하는 사람 그거 가다 놓고 이 호로 새끼. 난 니 생각만 하면 내 유튜브 안 하려다가 이제 막 간이 헐떡헐떡 디비진다. 아, 이재명이 이 개새끼 이거는 난지 조지리만 한 게 이 씨발 안동놈이라 또 이 안동에는 저런 놈 없는데 이 호로 새끼 이 뭐고 이거. 이 새끼 뭐 박근혜 사면을 죄인한테는 뭐 큰 죄를 진 범죄자에게는 사면을 하면 안 된다. 야, 이 호로 새끼야. 네가 범죄자지 어디 박근혜가 범죄자고 니하고 문재인 새끼 너그 일당들이 다 범죄자들이지. 김부선이 그 잘 있나 씨발놈아 개새끼야. 여자는 했다는데 지가 안 했다는데 이 호로 새끼가. 내 인마 이재명이 너그 많아도 내가 씨발 너그 많아 뭐하는 년인고 내가 모르겠는데 딱 나체 사진 한번 걸어볼게. 너가 만들었다 이거 표현의 자유가 있다고. 김명수 그 호로 새끼하고 이 이재명이 이 개새끼 이런 것들이 인권 변호사땅이 나 진짜 기가 찬다. 인권 자빠라지겠다. 뭐 북한 인민들을 위해서 북한 사람을 위해서 동포를 위해서 이제 뭐 삐라 뿌리고 북한을 갖다 해방시 자유롭게 해방시키기 위해서 그 삐라 뿌리다고 경기도에 한 장만 날라오면 뭐 징역을 3년을 살리니 벌금을 1,000만 원 미니 네가 씨발놈아 이재명이 네가 씨발 김맹수 하나만 또라이라도 씨발 안 그래도 대가리 복잡한데 이 호로 새끼 이거 그저 뭐 대통령에 처먹으려고 네 대통령 되기는 씨발 이낙연이가 대통령 되고 씨발 이러면 나는 인민 가뿐다 이 호로 새끼야. 호로 새끼들 이 씨발놈들이 이것들 이재명이 새해부터 있지 너 형수님한테 대가리 조아리고 너 조카들한테 있지 누구 추미애 맨처 3부 1부가 1부 1부 해가지고 대가리 조아리라 사죄해라 이 호로 새끼야. 어? 작은 아버지라는 놈이 저지랄 해가지고 아버지를 죽게 하고 이 뭐그 얼마나 그 젊은 애들 조카들 그 마음 아프겠노. 나 그 생각만 하면 씨발 이거는 그거를 떠나가지고 씨 마음 아프다 이 호로 새끼야. 이런 놈이 대통령들 개폼 잡고 있다. 개사로 원조 아이가 이 씨발놈아. 경기도에 씨발 그 돈 뿌리면 씨발 그 니 돈을 뿌리는 기가 이 호로 새끼야. 아마 북한 돈 가져와가지고 좀 뿌리라 이 호로 새끼야. 그러면 인정해줄게. 씨발놈들 10,000원 줘놓고 300만원 뺏으러 갈 이 간첩 독재놈들 이 호로 새끼들. 새해부터 좀 정신 좀 차려라 이 호로 새끼야. 결국 너가 교도소 갈 게다. 너가 안 가면 이제 새로운 대통령이 어떤 놈이 될지는 모르지만 그 새끼도 얼마 못 간다. 이 문재인 내 다시 한번 말하는데 박근혜한테 22년 징역을 줬다대. 박근혜가 22년 징역을 받는다 하자. 문재인 너그 일당들 너그 조직들은 전부 다 220년을 받아도 시원찮다 이 호로 새끼들아. 내가 판사 같으면 너는 사형시키 뿐다 막바로. 개농장 하나 만들어줄 테니 그 개사로 뿌리러 가라 이 호로 새끼들아.
문재인 절마 저거는 뭐 새해 뭐 신년사도 보면 있지. 저 새끼 저는 반성이 없어. 온 국민들 백성들 다 지키게 해놓고 다 죽게 해놓고 있지. 저 새끼 저는 반성이 없다. 아직도 저 씨발 뭐 북한 북한 이야기만 하고 있다. 북한 생각만 하고 있다. 종전선언 일마 이거 문재인 일마가 종전선언을 많이 하는데 종전선언에서는 서로 양국 간에 합의를 해가지고 우리 앞으로 전쟁을 하지 마자. 뭐 돈 낭비되고 뭐 이래 합의했을 때 종전선언이 필요한데 이 새끼 혼자만 문재인 일마 혼자만 계속 종전선언을 해갖고 씨부리 주동아리 씨부리 쌓고 굴마 그 김정은 살인마 그 개새끼는 말이야 핵 잠수함도 지금 만들어가지고 이지랄 해놨는데 이 새끼가 앞뒤가 안 맞다. 그래도 새해는 씨발 나라를 이마에 개판 만들었으면 좀 좋은 말을 좀 해야 될까 이가. 에휴 호로 새끼 신년사라는 꼬라지 보니까 이 새끼 얼굴도 완전 마귀같이 돼가 있다 이거. 이 새끼가. 야 문재인 모독죄를 내 좀 짜봐야라 이 새끼야. 막 귀찮다 이 호로 새끼야. 여러분 2022년 되면 이제 그 안에 이 문재인 독재 일당들을 한 놈 한 놈 다 잡아 열 겁니다. 어느 놈이 돼도 이제 저것 편이 그 대통령 돼도 이제 그걸 안 잡을 건 안 된다. 그때는 국민이 앉아 용서하지 않는다. 앉아 골맞대로 골맞다게 앉아 터지뿐다 이 말이다. 이 호로 새끼들. 여러분 힘내고 새해 복 많이 받으이소. 좀 늦었지만 감사합니다.